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엑셀라 신규 상장한 이후에 급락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지금 마음이 굉장히 답답할 겁니다. 여기서 과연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수익을 반드시 내고 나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수익을 내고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일봉을 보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일봉을 보면 어떻습니까? 여기에서 그냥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달렸구나, 고점이 여기였구나, 그리고 이렇게 많이 빠졌구나, 이런 거 이외에는 어떠한 정보도 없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신규 상장한 이런 종목들을 계속적으로 살펴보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게 있습니다. 자, 일봉 가지고 알지 못한다고 하면 우리들이 알 수 있는 게 있지 않느냐. 삼십 분봉, 한 시간봉 이거 가지고 우리는 충분히 알지 못하는, 일봉에서 얻지 못하는 그 정보들을 얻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한 시간봉, 삼십 분봉 이런 것들을 보니까 의외로 저점을 찾아낼 수가 있었고 반등하는 구간을 우리들은 정확히 찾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한 시간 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 그리고 영상 끝부분에 삼십 분 봉을 보면서 어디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내는지 그 타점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분명히 수익을 내고 탈출할 수 있는 방법 여러분들에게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신규 상장한 이후에 계속적인 하락을 보였죠. 하락을 보이는 중에 중간중간마다 양봉이 한 번씩 보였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것을 기준으로 생각하신다고 하면 분명히 여러분들이 저점을 잡을 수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반등을 어떻게 만들어내느냐, 그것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탈출을 어떻게 할 수 있고 수익을 어떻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목표가 어떻게 산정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양봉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양봉의 종가를 보면 칠백칠십이 원, 칠백칠십오 원입니다. 자, 칠백칠십이 원과 칠백칠십오 원 얼마 차이가 안 나죠? 얼마 차이가 안 나는데 여기에서 분명히 반등이 나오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지금 보면 한 시간 봉에서도 어느 정도 저점을 만들어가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고, 특히 영상 끝부분에 삼십 분 봉을 볼 건데 삼십 분 봉을 제가 미리 봤죠. 미리 봤는데 지금 저점을 완벽하게 만들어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떤 흐름 속에서 반등이 나올 것인지, 첫 번째로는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제일 처음에 상장할 때 이 거래량과 비슷한 거래량이 아니고 이 아래쪽에 있는 거래량 있죠. 거의 바닥을 헤매고 있는 그 거래량보다 조금 더 많은 거래량이 우뚝 서게 된다고 하면은 그때가 바로 저점의 마지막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거기서부터 서서히 다시 한번 횡보를 하다가 다시 한번 거래량을 세우면서 거기에서 반등을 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겁니다. 자, 거기에서 칠백칠십이 원과 칠백칠십오 원을 뚫어내는 그런 모습이 나오죠. 그러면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서 우리는 어떻게 공략을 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 끝부분에 삼십 분 봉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좀 쉬어가는 그런 의미로 광고 아닌 광고를 하겠습니다. 제가 사월 말에 두바이를 갔다 왔죠. 토큰 이공사구 두바이에 갔다 왔습니다. 두바이 행사를 참여하고 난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드렸냐면 두바이 첫 번째 종목과 일곱 번째 종목까지 총 일곱 개 종목을 드렸었는데 무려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단기 상승을 했었고, 일곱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무려 십구 일 만에 사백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게 다 영상 속에 남아있어요. 영상 속에 남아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못하는 거죠. 자, 그리고 라스베가스 첫 번째 종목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비트코인 이공이오 라스베가스에 갔다 왔습니다. 이박 삼 일 그 행사에 참여하고 전체적으로 삼박 사일 어, 그쪽에 갔다 왔는데 정말, 어, 강행군이었습니다. 강행군이었는데 그때 라스베가스에 갔다 와서 총 열세 개 종목에 대해서 제가 얻어냈습니다. 그 참여하신 커뮤니케이션을 <laughs> 통해서 제가 얻어냈는데 그 열세 개 종목이 전부 다 국내에서 거래되는 거 아닙니다. 국내에서 거래되는 거 거의 한 여덟 개 정도 되고 해외에서 거래되는 거 나머지가 되는데 그 종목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오픈을 하고 있죠. 자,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아이콘이었습니다. 아이콘이 오월 이십팔일 날 제가 말씀드렸는데 무려 오십삼 점 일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애니메 코인이었죠. 애니메 코인이 유월 이일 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칠십이 점 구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자, 이제는 세 번째 코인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세 번째 코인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예상을 하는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세 번째 코인 관련해서는 분명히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어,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는지 지금부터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셀라 같은 경우에 업비트 상장 첫날에 뭐 거래가 많이 됐다 이런 것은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거래가 많이 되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기사거리도 아니죠. 당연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부분 하나 있습니다. 여기서 엑셀라는 드래곤플라이 캐피털, 폴리체인 캐피털, 바이낸스 랩스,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 벤처스 등 글로벌 벤처 투자자들의 지원을 받고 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앞으로 엑셀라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느냐, 힘이 없느냐, 그것을 따지는 거예요. 그냥 뭐 재미로 만들어진 코인 같은 경우에는 힘이 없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없습니다. 그러나 누군가 금융권에서 들어와서 누군가 계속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나타낸다고 하면 분명히 급등하는 그런 흐름들을 반드시 보일 것이다. 처음에 상장할 때는 지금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매도세가 확 나온단 말이에요. 매도세가 나오면서 그냥 가격적인 부분에서 무너집니다. 무너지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저점을 다지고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상장할 때 그 가격대를 뛰어넘는 그런 코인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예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지원하는 곳이 있는 곳, 바로 그 코인, 그 코인은 급등하는 흐름들이 나타나더라. 자, 엑셀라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죠. 여기 딱 보면 드래곤플라이부터 시작해서 글로벌 벤처 투자자들이 계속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코인 중에 하나다. 분명히 상승의 모멘텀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코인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접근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한 시간 봉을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제는 삼십 분 봉을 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마다 뭐가 생긴다 그랬죠? 바로 장대 양봉들이 한 번씩 나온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저점을 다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 거래량이 한번 우뚝 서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것이다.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여기에서 장대 양봉이 한 번 더 생긴다고 하면은 분명히 여기에서부터는 무엇을 해야 된다? 분할 매수로 들어가야 된다. 그런데 지금 아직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지 않죠? 여러분 기다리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저점을 다질 때의 모습에 대해서 제가 요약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첫 번째, 거래량이 우뚝 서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 그리고 그때 장대 양봉이 나타나야 된다. 이런 모습이 몇 번 나타나야 된다? 두 번 나타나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두 번 나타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어떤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반등하는 흐름이 나타날 것이다. 본격적인 상승은 칠백이십일 원을 돌파하는 그 순간에 나타나게 될 것이고, 칠백이십일 원 돌파 후에 칠백칠십이 원, 칠백칠십사 원 여기에서는 한번 조정을 주고 그 다음에 전고점을 뚫어내는 그런 모습을 나타낼 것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시간과의 싸움이 될 수 있지만 분명히 여러분들 수익을 내고 나갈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저점을 다지는 그 순간에 제가 분할 매수로 들어갈 수 있다 말씀드렸죠. 거래량 세워질 때 분할 매수로 들어갈 수 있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겁니다. 어디에서 말씀드리냐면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드릴 거예요. 여기에서 어, 어느 때 분할 매수로 들어갈 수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고점에서 사셨다고 하면은 거기에서 저점에서 사신다 그러면 여기에서 단가가 확 낮아지겠죠. 단가가 확 낮아지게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 칠백칠십이 원, 칠백칠십사 원 여기만 돌파하면 여러분들 바로 수익이 납니다. 바로 수익이 나고 바로 여러분들 수익이 난 다음에 탈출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 영상 아랫부분에 보면 더보기 했습니다. 더보기를 딸깍하고 클릭하시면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 어떻게 들어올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어놨기 때문에 그 부분 확인하시면 되겠다. 자, 이제는 정말 중요한 이야기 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저점을 잡아서 매수를 하셨다고 말씀드렸죠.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충분히 매수를 많이 해서 수익을 더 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제가 광고 아닌 광고를 앞에서 했죠. 라스베가스 첫 번째, 두 번째 종목까지 다 말씀드렸습니다. 단기간에 오십 퍼센트 그리고 단기간에 칠십삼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그런 코인들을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여러분들 여유 자금이 있다고 하시면 여기에서 매수를 한 이후에 다시 한번 들어가서 추가적인 매수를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수익이 더 커지겠죠. 자, 그래서 수익을 더 크게 만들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스베가스 세 번째 종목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제일 먼저 말씀드리고 난 이후에 그냥 튀어버렸어요. 왜냐하면 제가 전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세 번의 도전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세 번의 도전 후에 세 번째는 아예 그냥 뚫어버립니다. 뚫어버리고 나서 아예 급등을 시키는 거예요. 자, 그런 흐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였어요. 여기서 전고점이 있었죠. 첫 번째 도전, 두 번째 도전, 세 번째 도전에 아예 뚫어버리고 그냥 날아가 버리기 일보 직전입니다.
일보 직전이에요. 자, 첫 번째 제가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난 이후에 그 다음날 십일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 다음 달에는 이십일 점 팔오 퍼센트까지 수익률을 극대화시키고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약간 조정을 주고 있죠. 장대 양봉 나온 다음에 삼 등분을 하고 삼 등분 위에 이 삼분의 일 지점에서 계속적으로 가격을 형성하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장대 양봉을 쭉쭉쭉쭉 뽑아냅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충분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조정을 주는, 이렇게 쉬어가는 이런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뭐 해야 되겠습니까? 반드시 여기에서 매수를 해야지만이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코인 바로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가 있고, 제가 데일리 플러스 강남 라운지에서 뭘 하냐면 이번에 라스베가스 갔다 온 다음에 특강하죠. 유월 십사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특강을 합니다. 이 특강 때 여러분들에게 모든 코인들을 다 오픈해 드릴 거예요. 어떤 코인을 어떻게 여러분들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다 오픈해 드릴 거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 그런 부분까지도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특강에 참여하고 싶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홈페이지에 들어오셔도 되고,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나 이 세 번째 코인 알고 싶다 하신 분들은 지금 세 번째 코인까지 다 오픈해 놨어요. 오픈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코인 어떤 코인인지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라스베가스 세 번째 종목. 자, 홈페이지 들어오는데 아, 회원가입도 해야 되고 참 머리 아픈 것 같다. 그래서 난 이건 못할 것 같은데 하신 분들은 영상 아랫부분에 보면 더보기가 있는데 더보기에 네이버 설문지가 있습니다. 네이버 설문지에 들어가시면 라스베가스 세 번째 종목 나 이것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이 설문지 작성해서 딱 올려주시면 제가 바로 확인하고 여러분들 세 번째 종목이 무엇인지 여러분들에게 바로 문자나 전화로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홈페이지도 그렇고 네이버 설문지도 그렇고 나 이건 정말 모르겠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라스 삼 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라스 삼 하고 보내시면 제가 라스베가스에 갔다 와서 세 번째 종목이죠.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다고 예상하는 그 코인 여러분들에게 바로 문자나 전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라스 삼 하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